안녕하세요. 공복에 베이킹소다 반 티스푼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놀라운 이점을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믿기 힘들 정도로 좋은 이야기처럼 들리시죠? 하지만 성급한 결론을 내리기 전에 이에 대해 과학이 말하는 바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몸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대사 속도가 느려지고 소화가 예전처럼 원활하지 않으며 속쓰림, 위염, 염증, 위산 과다 등의 문제가 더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식사 후 배가 부풀거나 끊임없이 찾아오는 속쓰림에 고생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불편함을 간단하고 저렴하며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완화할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흥미롭지 않나요? 바로 이 부분을 여기서 자세히 설명할 예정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베이킹소다는 위산을 조절하고 소화를 개선하며 심지어 염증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신장 건강을 돕고 노화와 관련된 질병 예방에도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급히 시도하기 전에 이 방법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실제 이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주의가 필요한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베이킹소다를 안전하고 올바르게 사용하여 여러분의 삶의 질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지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공복에 베이킹소다를 섭취하면 우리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베이킹소다 탄산수소나트륨 트웬트는 알칼리성 물질로 우리 몸의 pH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 몸은 정상적인 기능을 위해 적절한 pH가 필요하며 이 균형이 깨지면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공복에 물 한 컵에 베이킹소다 반 티스푼을 녹여 마시면 위산을 줄이고 소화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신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체내 염증을 줄일 수 있어 건강한 노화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필수적입니다. 육십팔 세 은퇴자 민호 씨의 일상을 상상해보세요. 항상 활동적이었던 그는 최근 몇 년 동안 식사 후 심한 불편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역류성 질환, 복부 팽만감, 그리고 지속적인 속쓰림으로 인해 특정 음식을 피하게 되었고 제산제를 정기적으로 복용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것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친구와 대화하던 중 공복에 베이킹소다를 섭취했을 때의 잠재적 이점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회의적이었지만 민호 씨는 며칠 동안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놀랍게도 소화가 크게 개선되고 속쓰림 증상이 줄어든 것을 발견했습니다. 호기심이 생긴 그는 더 자세히 알아보았고 베이킹소다가 위산을 조절하고 신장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을 발견했습니다. 공복 시 베이킹소다 사용의 이점. 베이킹소다는 단순한 화합물이지만 특히 공복에 섭취했을 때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소화를 돕고 체내 피하를 균형 잡으며 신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이 물질의 이점들과 그것이 우리 몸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소화 시스템 기능이 영향을 받을 수 있으며 이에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위에서 생성되는 염산의 감소입니다. 이 산은 음식물을 분해하고 영양소의 적절한 흡수를 보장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염산 수준이 낮아지면 소화지연, 복부 팽만감, 역류, 속쓰림과 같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베이킹소다는 이러한 과정에서 조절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불균형 상태일 때 위산을 중화시키고 위 환경을 음식물 분해에 더 유리하게 만들어 소화를 개선합니다. 이를 통해 일반적인 소화 불편감을 완화하고 더 효율적인 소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속쓰림과 위산 역류는 특히 노년층에서 흔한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증상이 위산 과다로 인해 발생한다고 생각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반대입니다. 역류는 오히려 위산이 부족해서 발생합니다. 위산 수준이 낮으면 식도 괄약근, 위 내용물이 식도로 역류하는 것을 막는 일종의 밸브, 이 제대로 닫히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위액이 역류하여 자극과 불편함을 유발합니다. 베이킹소다는 이러한 상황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 pH를 조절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소량으로 섭취하면 이상적인 산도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어 괄약근이 적절히 닫히게 하고 속쓰림과 식도의 화끈거림 같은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신장은 독소를 걸러내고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노화나 만성 신장 질환의 경우 이러한 기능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베이킹소다가 신장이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도록 도와 체내 대사 폐기물 제거를 돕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대사성 산증, 체내 산이 과도하게 축적되는 상태, 은 심부전 환자들 사이에서 흔한 문제입니다. 베이킹소다는 이러한 산을 중화시켜 신장 손상의 진행을 늦추고 이러한 건강 문제에 직면한 사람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관절염, 심혈관 질환, 심지어 신경퇴행성 질환과 같은 노화 관련 질병 발달에 기여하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우리 몸은 염증을 조절하는 자연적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지만 때로는 이러한 과정이 불규칙해져 지속적인 염증 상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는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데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베이킹소다 섭취가 면역체계의 특정 세포들이 전신적 수준의 염증을 줄이도록 자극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특히 만성 염증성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더 나은 웰빙과 증상 완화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체내 pH 균형은 세포와 대사 과정이 제대로 기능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산성화된 몸은 질병, 피로, 조기 노화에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 물질로 체내 과다 산성을 중화시켜 더 균형 잡힌 내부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적당량으로 섭취할 때 베이킹소다는 적절한 pH 유지를 촉진하여 신체 활력, 인지 기능, 그리고 산화 스트레스와 체내 산성화와 관련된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 베이킹소다는 올바르게 사용할 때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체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물질과 마찬가지로 잠재적 위험을 피하기 위해 적절한 양과 주의를 기울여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은 베이킹소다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섭취량을 늘리면 이 점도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베이킹소다는 신체 과부하를 주지 않도록 소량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안전한 권장량은 단 반 티스푼, 아주 적은 양입니다. 이 양을 큰 스푼과 혼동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스푼은 훨씬 더 많은 양의 물질을 포함하며 전해질 불균형이나 위장 불편감과 같은 원치 않는 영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를 섭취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항상 정수된 물 한 컵에 희석하여 물질이 완전히 섞이고 신체에 더 쉽게 흡수되도록 해야 합니다.
희석하지 않은 베이킹소다 가루를 직접 섭취하면 소화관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어 위 자극을 일으키고 복부 불편감과 메스꺼움과 같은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를 섭취하는 시간도 그 효과에 영향을 미칩니다. 최상의 결과를 얻으려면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섭취해야 합니다. 이 시간에는 위가 비어 있어 위 pH 조절과 하루 동안의 소화 보조에 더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베이킹소다 용액을 마신 후에는 아침 식사 전에 최소 삼십 분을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간 간격은 베이킹소다가 방해 없이 신체에서 작용하여 유익한 효과를 보장할 수 있게 합니다. 즉시 음식을 섭취하면 효과가 감소할 수 있으며 위산과의 상호작용이 덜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가 많은 이점이 있지만 장기간 지속적인 사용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오랜 기간 매일 섭취하면 체내 pH 균형이 무너지고 중요한 대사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사용 방법은 최대 이 주 동안 연속 섭취한 후 휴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중단은 대사성 알칼리증, 혈액의 산도 불균형과 나트륨 축적과 같은 부작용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나트륨 축적은 일부 사람들에게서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연 성분이지만 베이킹소다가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고혈압, 심각한 신장 문제가 있거나 제산제와 같은 약물을 복용하는 사람들은 섭취 전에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공복에 베이킹소다를 사용할 가치가 있을까요? 베이킹소다는 노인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소화를 돕고 역류를 예방하며 신장 건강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다른 민간요법과 마찬가지로 적절한 양을 사용해야 하며 항상 의사의 감독해 사용해야 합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다른 분들과 이 내용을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건강한 삶은 일상생활의 작은 변화로부터 시작됩니다. 직접 시도해보고 그 차이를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장수를 기원합니다.